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아잔초이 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할 내용은 태국 음식으로 배우는 태국어와 태국문화. 자, 에피소드 세 번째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일이 있어서 지방에 좀 다녀왔는데요. 그곳에서 길을 걷다가 목이 말라서 여기 보니까 과일 주스, 또 과일 스무디를 만드는 곳에서 하나를 시켜서 마셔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간판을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 해서 준비했습니다. 태국 음식 가운데 뭐 밥도 있지만 이런 과일 주스 이런 것들도 만들어서 파는 것을 보면서 야, 이것도 소개하면 좋겠다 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먼저 영상으로 이 주문하고 또 이 과일 주스 스무디를 만드는 과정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어서 여기 간판에 나오는 태국어 글씨들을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예, 보겠습니다. นี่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ครับสายเมื่อกี้นี้ อ๋อ
นมข้นครับนมข้น ใส่นมข้นกับนมสด อันนี้ นมสดนะครับ
ใส่นม นมข้น
แล้วก็น้ำแข็งครับน้ำแข็ง
น้ำแข็งน้อย แล้วก็น้ำเปล่า
เติมน้ำเปล่าหน่อยครับต้องไม่ใส่น้ำเชื่อม
นมข้นนมสด
นมข้นนมสดครับ น้ำแข็งหน่อยหนึง ปั่นครับ
นมข้นนมสด แล้วก็ปั่น ปั่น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
แก้วละ25 บาทครับ
25 บาท โอเคครับ 제가 오늘 예, 고맙습니다.
ครับได้แล้วครับผมขอบคุณครับ
제가 이곳에서 시킨 이 음료는 바나나에 그 우유를 채운 것인데, 와, อร่อยมาก 25 บาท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자, 어떻게 영상을 잘 보셨습니까?
ครับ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여기 보면 이 간판이 있잖아요. 간판에 있는 이 글씨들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제일 위에 부분, 요 글씨가 어떤 글씨일까요? 요 보면 요게 น้ำ이고요. น้ำ이고 요거는 ผล, 예, น้ำผล. 그 다음에 이거 ไม้ ไม้, 그 다음에 ปั่น ปั่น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걸 읽을 때는 이렇게 읽어요. น้ำผลไม้ปั่น. 자, 이게 뭐냐면 น้ำ이란 말은 여기 น้ำ 있잖아요. น้ำ 하면 요거는 하이톤으로 올려 읽어야 돼요. น้ำ 그리고 길게 읽습니다. น้ำ 하면 물이죠. 물. น้ำ. 그 다음에 여기 보면 พอพึ่ง에다가 롤링하면 ผล 이렇게 되거든요. ผล이라 말은 이 ผล 자체는 뭐 결과, 성과, 또 뭐 이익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ไม้, 이게 ไม้는 원래 짧은 발음인데 길게 읽어요. 특별하게 요거는 길게 읽어요. ไม้ 이렇게. 이건 나무거든. 나무. 그 나무의 열매니까 과실. 그러니까 과일. 우리 과일을 ผลไม้ 그래요. 예, 그래서 ผล, 아, ผล ผล ผลไม้ 예, 올려요. ผลไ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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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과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น้ำผลไม้ 하면 น้ำผลไม้ 여기 보죠. น้ำผลไม้ 하면 이거는 과일 주스가 되는 것입니다. 예? 과일 주스, 과일로 만든 물. 그러니까 과일 주스. น้ำผลไม้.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끝에 ปั่น, ปั่น. 여기 이제 내려 읽어야 돼요. 짧게. ปั่น, ปั่น. 이거 ปั่น은 회전하다, 회전시키다 이런 뜻이 있고 갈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믹서기로 갈 때, 그죠? 회전시켜서 갈잖아요. 그래서 ปั่น. 그래서 우리가 믹서기 그러면 기계는 เครื่อง이잖아요. เครื่อง, 예, ปั่น, เครื่องปั่น, 그러니까 เครื่องปั่น. 그 가는 기계니까 믹서기, เครื่องปั่น 이렇게 된다 말이죠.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น้ำผลไม้ปั่น 하면 과일 스무디가 되겠고요. น้ำผลไม้ 하면 과일 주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น้ำ은 물이고 ผลไม้는 과일이에요. 그래서 น้ำผลไม้ 하면 과일 주스, น้ำผลไม้ปั่น 하면 과일 스무디가 되겠고 เครื่องปั่น 하면 믹서기가 되겠습니다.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요 부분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글씨가 예, เพื่อ, เพื่อ예요. เพื่อ, เพื่อ란 말은 เพื่อ 올렸다가 내려야 돼. เพื่อ 위하다 이런 뜻이죠. เพื่อ 위하다. 그럼 뭘 위해요? 여기 보니까 สุขภาพ, สุขภาพ 이렇게 สุขภาพ 내려읽고 ข 내려읽고 ภาพ 올렸다 내려읽어요. สุขภาพ 하면 건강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เพื่อสุขภาพ 하면 무슨 뜻이에요? 건강을 위하여. 그 건강을 위한 과일 스무디. 예, 건강식품 과일 스무디 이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여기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요 글씨가 뭐예요? เริ่มต้นที่ 20 บาท. 자, เริ่ม เริ่มต้น เริ่มต้น이 뭐예요? เริ่มต้น은 เริ่มต้น เริ่ม 길게 읽고 ต้น 짧게 읽어요. 그래서 올렸다 내리고 올렸다 내리는데 길고 짧게 เริ่มต้น เริ่มต้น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시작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ที่ 20 บาท 하면 ที่ 올렸다 내리고 20 이것도 올렸다 내리고 บาท 내려 읽어야 돼요. 20, 요 20은 Y 발음이에요. 20 바트. 20바트이 아니고 20바트. 그러니까 ที่ 20 บาท 하면 20바트부터 시작한다. 자, 다시 정리합니다. เพื่อสุขภาพ 하면은 เพื่อสุขภาพ เพื่อ 무엇을 위하여, สุขภาพ 건강, 건강을 위하여, เริ่มต้นที่ 20 บาท เริ่มต้น 시작하다 ที่ 20 บาท 20바트부터 되겠습니까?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세요. น้ำผลไม้ปั่น 과일 스무디 เพื่อสุขภาพ 건강을 위하여 เริ่มต้นที่ 20 บาท 20바트부터 시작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시킨 게 바나나 스무디죠. 거기 뭘 넣었어요? 연유, นมข้น 넣고, 그다음에 우유를 넣었죠. นมสด, 예, 넣어가지고 만들면 참 맛있습니다. 가격은, 예, แก้วละ <laughs> 한 잔에 얼마예요? 예, 20. 예, 여기 20바트 시작한, 저는 25바트, 25바트 바나나 스무디를 주문해서 마셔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태국 음식으로 배우는 태국어와 태국문화 에피소드 세 번째, 오늘은 과일 스무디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시고 유익하시고 재미있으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계속해서 아잔 초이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